제1강 워밍업입니다. 제1강은 뭐라고요? 워밍업. 자, 워밍업이 되고 그 다음 2강 한번 봐보실래요? 2강을 보시면 1강 상당히 많죠? 1강의 양이 많아요. 1강은 한 번에 못 갑니다. 자, 2강에 보면 219쪽에 보면 지역사회 실천 모델과 실천가 역할이 있나요? 중요, 별표. 시험에 세 문제 이상 나옵니다. 기본 세 문제 깔아진다는 거예요. 자, 반드시 이걸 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만만치 않게 깁니다. 자, 그 다음 234쪽입니다. 사회행동의 전략과 전술이라는 게 있어요. 사회행동을 따로 보셔야 되는데 사회행동의 전략 전술, 어떠한 것들이 소셜 액션이냐라는 것들이 나옵니다. 뭐 정치적으로 압력을 어떻게 하냐, 그 다음에 법적 전술이나 사회적 개는 어떻게 하냐, 시비 같은 거요. 이런 것들이 여기에 나왔습니다. 두 문제 정도 출제되고요. 그 다음 4강을 보세요. 4강까지만 정리를 해볼게요. 사회복지, 지역사회복지 전달체계 재원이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짧죠. 4강은 한 타임 정도 됩니다. 공공전달체계와 뭐가 있어요? 공공전달체계가 두 가지 있죠. 중앙과 지방정부가 있잖아요. 민간이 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여러분 행정론 했잖아요. 행정론에 이 부분이 들어있어요. 아셨습니까? 예, 역할 분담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재원 확 차원에서 이제 지방교부세 240쪽에 보면 지방교부세, 분권교부세 중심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내년까지입니다. 내년까지 하고 없어지는 게 분권교부세가 됩니다. 자, 5강. 사회복지 실천 과정과 기술 스킬이 있는데요. 여러분 여기 봐봐요. 개별 사회사업도 과정이 있고 스킬이 있었어요. 집단 사회사업도 과정이 있고 스킬 모델이 있었어요. 지역사회도 마찬가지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바로 5강까지 앞에 있는 서두가 되고 250쪽 봐보세요. 254쪽부터서는 복지관, 협의회, 공동모금회, 자원봉사, 자활, 재가복지 이게 나와요. 따라서 봐봐요. 30문 중에서 앞에 두 분야에서 15문제 정도 출제되고 여기 6강 서서 뒷부분이 또 15문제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점수를 많이 맞을 수 있는 분야는 대개 이쪽이죠. 6강 이후에. 기관에서 근무하신 분들은 진짜 이름을 잘 풀어요. 복지관의 특징이라든지 협의의 어떤 개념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잘 나가시니까 여기 보세요. 지역사회복지에서 전략적으로 공부하는 방법은 6강 이후에 집중해라. 6강 이후에 시간을 좀 더 투자하면 절반 이상 먹고 들어간다. 아셨나요? 예. 자, 1강 들어갑니다. 1강.